갑시다. 잔잔의 자음맞추기 한번 해보죠. 일단 제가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잠시 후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자, 뭐 주제를 정해서 한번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갑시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주제. 음, 아, 잠깐만. 주제, 워크 유즈맵. 됐어. 주제는 워크 유즈맵입니다. 어, 그리고 문제는, 어, 문제는 이거는 바로 맞출 수 있으니까 방송 그 싱크가 좀 빨, 어, 방송 방풀 안 되게 바로 맞출 수 있는 거 합시다, 여러분들. 문제. 어, 맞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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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자, 주제, 뭐뭐. 문제, 뭐, 자음, 모음. 음, 일단 주제 정하고요. 주제 고고. 아, 우승이 오 점이네, 이거. 자, 한번 파랑님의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추억의 애니? 추억의 애니, 다을지, 붉은 매, 문제. 자음몸 다 써야 돼? 뭐야? 이게 뭐지? 문제. 황제, 뭐야, 이거? 이게 뭐죠? 소독해? 이게 뭔데? 아! 어? 아니, 이분 잘못했는데, 문제를? 문제가 뭐예요? 문제가 뭐야, 근데? 아니, 이거 오타, 오타 났는데, 이거? 그냥, 아, 슬덩크. 아, 슬램덩크인데, 슬덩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그냥 여러분들, 어, 패스, 패스, 패스. 갑시다. 자, 날먹입니다. 날먹이에요, 날, 날먹 여러분들. 그 다음에 같이 합시다. 주제. 주제는, 어, 쉬운 거. 나라 이름. 문제. 프랑스, 그렇지. 프랑스. 어, 이런 거. 쉬운 거, 님들. <clears throat> 자, 주제를 정하고, 주제 정하고, 그리고 문제 주세요. 술. 어? 문제. 아, 참이슬. 와, 뭐야? 이거 어떻게 맞췄어, 이거를. 빠른데? 대기샷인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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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 주고 문제 주세요. 게임?
게임. 설마 폰게임 이런 거 아니겠지? 아! 아, 로스트사가 이거. 아, 이거, 이걸 못 펼쳤네, 이거를. 로스트사가. 아. 야. 다시 문제. 자, 주세요. 주제 문제. 잘. 워크래프트 캐릭 이름. 일단은, 제일 좋아하는 거. 아야, 아마. 제발. 맞나? 어? 어, 오록. 그 다음은, 주제. 여자 아이돌. 어, 이런 거 신, 한번 가야 돼요. 신선한 거. 문제. 바로 갈 수 있는 거. 어, 아, 어, 에이핑크. 요즘 에이핑크 좋아하죠, 여러분들? 에이프린 뭐야? 에이핑크 아니야? 여러분들? 고고고. 주제, 뭐, 어, 주제 애니? 애니메이션, 뭐, 또 알지? 애니메이션. 뭐, 신작 애니인가? 빨리. 문제 주세요. 뭐, 왜 이렇게 뭐, 안 내? 안 내? 시간 가고, 시간 가, 이거. 시간 가. 뭐야, 이게 뭐야? 이런 애니가 있어? 아니, 뭐, 뭐, 이, 아, 잠깐만. 중이, 어, 아닌데? 아, 중이병이라도 살아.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진짜? 이게 무슨 애니야, 이게? 맞춘 게 더 신기해, 진짜. 어, 와, 이게 진짜. 야, 내가 좀 되게, 이런 거 좀 공부 좀 해야겠다, 이거는. 애니메이션. 아, 모르겠네, 이거는. 전혀. 고고! 문제 주세요. 중이병이라도 사랑도, 어, 사랑하고 싶어. 이런 마, 만화가 있는데. 나, 나루토 좋지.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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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나루토 좋아. 다 알지, 나루토. 다 알아. 모르는 거 없어. 다 알아. 심지어 극장판도 알아. 극장판도. <clears throat> 자, 뭡니까? 나루토 캐릭터 이름 뭐죠? 뭐야? 아, 하, 아, 낸 거야 방금? 아, 하쿠. 아, 나, 나 순간 못 봤네 저거를. 고고. 기기.
또 N, 또 N이야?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약한데, 이거 나, 나 이거. <clears throat> 신조어? 아, 맞다. 신조어, 반모. 반모 대기합니다. 반모. 어? 잠깐만. 아! 아, 이거지! 오늘 저녁 치킨고. 요즘 여러분들 아십니까? 영한 사람들, 인싸들은 이런 거 한단 말이야. 요즘, 어, 요즘, 아, 오늘 저녁 치킨고? 이런 거. 이게 오저친, 오저친가? 자, 갑니다, 여러분들. 주제. 아, 주제, 어, 영화. 영화입니다. 주제 영화, 여러분들. 어, 문제. 아, 실미도. 그지? 실미도. 정말 명작이지, 실미도는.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그 다음은 초록님이 맞추셨는데, 한번. 음식? 아, 주제. 주제. 뭐뭐, 음식. 어, 좋아. 자, 문제로 내세요. 음식. 아! 아! 아니요, 노, 노. 문제, 뭐뭐. 일단 닭가슴살 말고 딴 걸로 내세요. 어? 아, 잠깐만. 이게 맞지? 근데 이게. 아, 새우탕 큰 사발면? <laughs> 새우탕 큰 사발면? 와, 이거는, 이거는 맞추세요, 여러분들. 어, 새우탕 큰 사발면. 맞아? 새우탕, 어. <laughs> 이게 뭐죠? 갑시다. 오타, 오타, 오타. 빨강 사기맵이라고, 아니, 야, 빨강 사기맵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 아니야. 빨사맵 아닙니다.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갑시다. 주제는, 어, 다 알만한 거. 쉬운 거. 오케이. 원피스 열매 이름. 원피스 열매 이름. 문제. 어, 이거를 모른다고? 어, 그렇지. 그림자, 그림자 열매. 겟코모리아가, 어, 섭취한 그 열매죠. 자, 그 다음 보라님 한번, 어, 내세요. 어, 재밌네, 근데 이거. <laughs> 그랑조래. 그랑조 뭐야, 그랑조. 어? 그랑, 그랑, 그랑조 뭐야. 어, 너무 웃긴데? 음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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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갑시다. <clears throat> 음식.
어, 아! 됐지? 어, 끝났어, 이제. 끝! 지지. 어, 님들, 그냥, 갑시다, 이제. 안녕. 어, 새, 새우부터 해명 중, 해명 중이래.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마지막 승리자입니다, 여러분들. 음, 돈을 아주 두둑히 챙겨서 나가주죠, 여러분들. <laughs> 새우 해명. <laughs> 이분들, 화, 화났어. 해명합니다. 해명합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 나가주죠. 안녕. <laughs> 새우 해명. 어, 새우 해명.